안녕하세요. 부자의 백십 일 생활하는 법 저자 아우리오 베이입니다. 이번 영상으로는 중앙금융과 탈중앙금융을 최대한 쉽게 설명드려 볼게요. 이거 좀 어려운 일인데요. 한번 <laughs> 해보겠습니다. 어, 그나저나 부자의 백십 일 생활법이 좀 깁니다. 이걸 책을 낸 지 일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못 읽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어, 좀 얇은 책도 있다고 알려드립니다. 그거는 어, 영어 필사책인데요. 어, 우리 한국인은 어떻게 하면 행복해지는지를 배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돈을 쫓기 때문에 다들 불행한 것이고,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제일 불행한 나라이고 우울증이 제일 심각한 나라이고 자살률이 제일 높은 나라인데요. 어, 그래서 제가 앞서서 몇 년 전에 먼저 쓴 책이 어, 부자, 어, 영어 필사책이고요. 책 이름이 어, 그거 행복을 시현하다입니다. 행복을 시현하다입니다. 그래서 어, 이 책을 읽으시면은 내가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는지를 알게 돼요. 이거는 돈을 쫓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아주 다른 사고방식을 배우게 되실 거예요. 이거는 어, 굉장히 행복한 나라에 있는 호주에서 제가 오래 살았잖아요. 그래서 호주에서 배운 생각과 다른 유럽인들의 사고방식을 어, 이렇게 영어도 배우면서 그 생각하는 법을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부자가 되는 거는 돈만 많은 게 절대 아니에요. 생각을 다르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책 필사하시면 참 도움되실 거예요. 그리고 어, 부자의 백십 일 생각하는 법이 너무 두껍거든요. 이게 오백사십이 쪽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 그 책이 너무 두껍기 때문에 어, 그, 거기에 어, 이 부에 해당하는 부분, 백십일 가지의 원칙을 이렇게 필사책으로 만든 것이 영어 필사책 이, 부자를 시현하다입니다. 이 책에 있는 그 내용을 필사하시면은 어, 그걸 빠르게 어, 영어도 습득하시고 또 부자의 생각을 습득하실 수 있습니다. 왜 부자는 다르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부자가 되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은 가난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현실을 얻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는 매트릭스에 살고 있는 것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바꾸면 바로 인생이 바뀌어요. 저도 가난한 예술가였지만은 어, 생각을 바꾸고 행동을 바꾸니까 부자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좀 배우셔가지고 우리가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중앙금융과 탈중앙금융은 이런 차이인데요. 우리 자연에서 우리 인간은 옷을 벗고 나체로 있으면은 굉장히 나약한 존재입니다. 지금 밖에 영하 팔 도, 영하 구 도인데요. 서울은요. 어, 근데 여기에 옷도 안 입고 있으면은 얼어 죽습니다. 그리고 건물이라는 것도 인간이 만들어낸 하나 도구입니다. 건물에 이렇게 창도 있고 뭐 보일러도 있고 다 도구잖아요. 우리 인간은 이 도구를 잘 만들어 사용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고, 어, 그 덕분에 우리가 이 지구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구를 잘 사용해야 되고 이 도구의 발전이 우리 인류의 발전입니다. 그래서 어, 중앙금융과 탈중앙금융이 있는데, 중앙금융은 제가 탈중앙금융을 공부하면서 느끼는 건데 너무 오래되었어요. 너무나 오래되었고 너무나 outdated 되었습니다. 너무 어, 그레이드가 낮아요. 등급이 낮아요. 너무 좀 별로입니다. 그 문제가 왜 그런 거냐면요. 첫 번째로는 지금 당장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쿠팡에 어, 개인정보가 유출돼서 문제가 되었잖아요. 바로 이게 어, 중앙금융의 제일 큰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어, 중앙금융에서는 그 우리의 개인정보를 어, 받아서 그거를 저장하고 또 이것으로 우리가 우리의 본인을 인증을 합니다.
그런데 탈중앙금융은 이게 문제인 걸 알기 때문에 본인의 개인정보를 사용하지 않고 본인을 인증해요. 이거를 지케이라고 하는데요. 어, 영국 발음으로는 제트케이고 이거는 Zero Knowledge의 줄임말입니다. 개인정보를 어, 받지 않고 본인을 확인하는 것을 어, 그렇게 말합니다. 이거의 대표적인 그런 어, 네트워크가 이더리움이에요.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것이죠. 타, 어, 중앙금융에서는 우리의 개인정보, 우리의 이름, 그리고 주민등록번호, 그리고 우리의 휴대폰 번호가 이제 시스템에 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가지고 휴대폰 번호를 넣으면 본인 인증을 하게 되잖아요. 휴대폰 번호도 굉장한 본, 어, 개인정보고요. 그리고 또 우리의 주소, 이런 것들을 어, 주고 이게 이렇게 유출이 되면 또 문제가 되고, 그래서 이게 중앙금융의 아주 큰 문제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문제는요. 이 중앙금융은 어, 말에서 하는 것처럼, 말에 있는 것처럼 그 중앙에 있는 사람들이, 소수들이 그, 어, 불특정 다수, 대, 그게 아닌 사람들에 비해서 어, 이렇게 부당한 권리를 갖고 있는데요. 어, 그 중에 하나가 주조 차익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중앙금융에서는 어, 센트럴 뱅크에서 돈을 어, 좀 속된 말로 찍어냅니다. 돈을 이렇게 인쇄하고 돈을 만들어내는데요. 그런데 돈을 만드는데도 이 돈이라는 것이, 화폐라는 것이 fiat currency, 법정 화폐가 어, 물건이다 보니까 이거를 만드는데 비용이 들겠죠. 근데 그 비용이 든다는 거는 만드는 데서 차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소수의 그 어, 중앙은행에서 통제권을 지닌 사람들만 주조 차익을 얻을 수 있는 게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 그 중앙에 속하지 않으면 그걸 잘 모르죠. 또 중앙금융의 절대적으로 진짜 너무 큰 문제가 바로 인플레이션입니다. 이렇게 돈을 마음껏 찍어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화폐를 갖고 있지만은 우리의 돈의 가치는 점점점 줄어듭니다. 우리가 주식을 갖고 있는데, 예를 들어 비트마인의 주식을 갖고 있는데 비트마인에서 주식을 계속 발행하면은 나의 주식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근데 그게 우리가 갖고 있는 법정 화폐, 뭐 원화니 달러니 뭐 엔화니에서 계속 항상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몇십 년 지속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돈을 그냥 현금을 그대로 갖고 있으면요, 돈의 가치가 떨어져가지고 어, 가치를 잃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게 debasement trade예요. 어, 죄송합니다. 이렇게 가면 너무 어렵죠. 여기까지만 갈게요. <laughs> 자, 근데 탈중앙금융의 장점은 이런 것들을 해소하는 것입니다. 탈중앙금융의 시초는 비트코인이고요. 비트코인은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되지 않게 이게 어, 제한된 그런 어, 공급량이 있고 수요만 높아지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어, 어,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에 어, hedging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너무 새로운 것이고 또 탈중앙 금융이어서 이게 누가 소유권자인지 누가 통제하는 건지 모르기 때문에, 원래 사람들은 잘 모르는 것은 불안하기 때문에 이렇게 변동성이 크거든요. 이 변동성이 큰 게 비트코인의 어, 단점이기도 하지만은 이거를 알고 사용하는 사람에게는 장점입니다. 이 변동성은 영어로 volatility라고 하는 건데요. 이게 바로 우리가 사용하는 불 같은 거예요. 우리가 불을 무서워하면은 그런 좀 우리가 좀 이렇게 춥게 살아야 되고 이렇게 고기도 익히지 못하고 자동차도 운전하지 못하지만, 우리가 불을 다룰 줄 알게 되면은 그 변동성이 우리의 삶을 아주 윤택하게 만듭니다. 아주 편안하게 만듭니다. 이 변동성은 이거를 사용하는 저 같은 어, 해외 거래소 투자자 트레이더 같은 사람에게는 굉장한 기회입니다. 이 변동성 때문에, 변동성이 있기 덕분에, 이, 어, 이 덕분에 원효띠라는 사람도 어, 그 변동성을 활용해서 어, 삼천억 원 이상을 만든 거예요. 어, 짧은 기간에. 그래서 변동성은 불 같은 거니까 이거를 잘 활용하면 되고, 이거를 어, 잘 이렇게 사용하는 법을 제가 마스터를 해서 그거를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어, 저에게 수업을 받으시는 어, OREX 멤버들과, 그리고 이것도 이제 저, 어, 제 유튜브 프리미엄, 어, 어, 제가 파트너가 되어가지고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은 거기에 제가 이제 exclusive하게 멤버십에서 self-reliance가 진정한 자유를 뜻하는데요. self-reliance를 선택하신 분들에게는 그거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저렴할 거예요. 저 호주 달러 기준으로 십일 달러 가장 저렴한 그 tier로 해놨는데 그걸로 하시면은 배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중앙금융과 탈중앙금융 이렇게 다른 거예요. 근데 어, 정말 모르시는 게 있는데요. 중앙금융의 일부가 바로 주식입니다. 자, 중앙금융에도 모든 것에는 장단점이 있듯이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요. 어, 중앙금융이 우리의 개인정보를 다 통제하고 법정화폐도 통제하는 대신에 안전합니다. 법망 아래에 있어요. 법이 존재하는 이유는, 제가 법대에 살짝 다녀왔거든요. 법이 존재하는 이유는 어, 사람들이 상식이 없어서예요. 모든 사람에게 상식이 있었으면은 법은 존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법이라는 게 존재하는데요. 그래서 법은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어, 제가 이제 새로운 사무실을 계약을 해서 어, 이사를 가는데 그 공인중개사를 끼고 계약을 삼, 세 명이서 했습니다. 근데 그 공인중개사의 역할은 어, 법 안에서 어, 내가 혹시나 뭔가 좀, 어, 그러니까 뭔가를 당하지 않게 이렇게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게 바로 법의 존재인데요. 그게 바로 중앙금융이 하는 일이에요. 그런데 이 중앙금융의 일부가 바로 주식입니다. 그래서 주식은 어, 안전합니다. 근데 안전한 대신에 수수료를 아주 많이 가져가고요. 그리고 어, 세금을 아주 많이 가져갑니다. 특히 미국 주식을 한국에서 살 때는 세금을 많이 가져가지요. 또 수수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중앙금융에서 사용하는 게 우리가 지금 사, 사용하고 있는 신용카드인데요. 우리가 신용카드로 결제를 하면은 그 중간 상인이 두세 명이 낍니다. 그러면 거기서 어떤 수수료를 가져가가지고 어, 우리가 가, 어떤 금액을 결제하면은 그거를 상인이 받는 금액은 그보다 작습니다. 어, OREX도 어, 카드 결제를 받았었는데요. 어, 그렇게 수수료를 떼어가고 저에게 들어옵니다. 어, 그래서 중앙금융의 단점은 이런 거예요. 중간 상인이 너무 많다. 그래서 비효율적이다. 그런데 우리가 어, 탈중앙금융을 사용하면 결제를 할 때 비트코인을 쓰거나 뭐 스테이블 코인을 쓰거나 뭐 엑스알피, 리플을 쓰거나 아니면 이더리움을 쓰면은 이더를 쓰면은 어, 그 중간 상인이 없기 때문에 저렴하게 결제할 수 있습니다. 솔라나로 결제할 수 있고요. 어, 참고로요. 이거 되게 꿀 그 정보인데요. 어, 유럽과 미국에서는 이제 페라리를 사실 때 어, 이더로 결제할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으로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두바이에서 그냥 어디서 들은 건데요. 두바이에서 차를 솔라나로 산 사람이 있다고, 그냥 이게 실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그렇고요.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으로 어, 중동에서 집을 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그랜트 카돈이라는 사람이 자기 집을 비트코인에 팔려고 내놨었었죠. 야, 비트코인으로도 어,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잘 아시는 뭐 트럼프의 뭐 아드님도 <laughs> 어, 저기 비트코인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그 집안은 어, 부동산 집안이어가지고 부동산을 이렇게 만들 때 어, 굉장히 큰 금액이 드는데 이렇게 송금할 때 이렇게 중앙금융을 통하면은 굉장히 수수료도 많이 들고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드는데 어, 탈중앙금융을 사용하면은 아주 즉각적으로 처리가 되죠. 왜 이더리움이 훌륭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속도이기도 하고 안정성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더에 우리가 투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금융, 중앙금융을 어, 어, 쓰다가 탈중앙금융을 보면은 와, 이거 완전 등급이 다른, 그레이드가 다른 거네. 완전 너무 좋은 거네 라는 걸 깨닫습니다. 제가 그래가지고 이제 나는 주식을 안 하겠다라고 선언을 했는데요. 어, 저는 이제 주식은 이제 더 이상 하지 않고 이제 어, 탈중앙 금융에서 이걸 파가지고 여기에서 뭔가를 하려고 어, 여기에 진정한 전문가가 되고 싶어가지고 계속 공부를 하고 있고 또 어, 이더를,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활용해가지고 뭔가를 하고 싶습니다. 그게 뭔지는 아직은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렇지만은 일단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근데 우리나라 한국인들이 인터넷과 컴퓨터의 강점이 있어가지고 이걸로 되게 잘할 수 있는 그런 어, 경쟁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 제가 이렇게 영상을 한국어로 만들어 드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머리를 맞대어서 함께 부자가 되면서 어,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거를 함께 한다면은 우리 한국을 어, 다음 세대에 어, 더 낫게 만드는데 뭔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한국이 항상 오리지널한 거를 만들지 못해가지고 그게 참 부끄러웠는데요. 근데 제가 호주에서 공부를 하면서 백인들은 어, 서양 사람들은 오리지널한 걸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남을 뺏기는 걸 되게 싫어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삼성 존중은 하지만 삼성폰은 절대로 쓰지도 않는데요. 그 이유는 까- 어, 짝퉁이라서 그렇습니다. 저는 오리지널을 좋아해요. 어, 저는 아이폰만 쓰고 있는데 어, 그렇다고 제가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오리지널 참 좋아합니다. 미니도 오리지널이고 어, 미니라는 단어 자체가 미니 쿠퍼 그 거기서 왔는데요. 어, 미니 스커트라는 것도 미니라는 그 차에서 따온 이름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어, 오리지널을 좋아합니다. 지금 제 주변에 있는 것들이 전부 다 오리지널인데요. 그래서 어, 뭔가 오리지널이라는 거는 시초인 거고 원조인데 이런 거를 창조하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어, 카피하는 건 참 쉬워요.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이더리움을 공부를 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 뭔가 원조를 만들어내면은 우리나라의 생존과 번영에 진짜 어마무시한 도움이 될 겁니다. 한국은 우리 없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환율도 그렇고 어, 그 우리 기업들의 문제도 그렇고 그리고 또 저기 어, 출산율 때문에 우리는 지금 거의 이 트렌드로 가다가는 소멸에 이르게 되는데요. 근데 그거를 막을 수 있는 어, 제가 보기에는 유일한 희망이 이더리움과 탈중앙입니다. 우리나라는 세계인들이 보기에 인구는 작지만 그 어, 탈중앙 그 거래가 굉장히 활발해서 어, 정말 큰 시장으로 어, 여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퍼지 펭귄이 이렇게 meetup에 가더라도 근데 거기에 한국인은 한두 명밖에 없고 다 외국인이에요. 그래서 우리, 우리나라의 단점이 또 영어를 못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영어 교육과 어, 금융 교육이 아주 아주 시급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두 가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게 이 영어 필사책 이 부자를 시연하다입니다. 아, 그리고 오해하시는데요. 이 책을 쓰는 데는 정말 큰 시간과 에너지가 드는데 그에 비한 보상이 매우 매우 작습니다. 이 출판사에 일하시는 분들 중에서 부자를 본 적이 없으실 거예요. 이게 일의 업무량에 비해서 되게 보상이 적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냥 책이 좋아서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작가로서 이거를 사회적 기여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걸 쓰는데 정말 많은 시간이 들었는데 어, 그에 대한 보상은 그렇게 크지가 않거든요. 이걸로 뭐 밥, 뭐 커피나 사 어쨌든 그래서 그래서 이거는 그냥 사회적 기여이니 어, 여기에 이 책값에 해당하는 거는 뭐 출판사와 그 뭐 유통사들 그리고 서점들 그리고 이 책값, 종이 등등등에 들어가는 것이지 어, 저에게는 뭐 그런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회적 기여니까 어, 이 책이 가장 저렴한 교육이에요. 그러니까 영어 필사책 이를 매일매일 어, 필사를 하세요. 저 OREX 멤버들도 이거를 맨날 맨날 필사를 해가지고 스토리로 인증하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하시면은 어, 영어도 배우시고 그리고 어, 부자의 사고방식도 배우셔가지고 어, 부자가 되고 또 이렇게 또 우리 어, 탈중앙 금융을 통해서 진정한 자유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 진정한 자유를 뜻하는 단어가 self-reliance예요. 이게 어, 나 자신에 의존한다는 건데 근데 내가 남에게 의존하지 않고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말도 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 타이밍을 맞추는 법, 투자와 트레이딩을 정말 잘하는 법을 이게 모두에게 다 알려드리면은 이게 경쟁력이 없어져가지고 어, 저의 OREX 멤버들과 저에게 영어 수업을 받는 분들 그리고 이게 제 유튜브 채널에서 어, 그 멤버십이 있는데요. 그 멤버십을 이렇게 구독하시는 분들만 어, 어, 보실 수 있도록 배우셔가지고 잘 사용하셔서 부자가 되실 수 있도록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저렴한 걸로 해놨어요. 그 호주 달러 십일 달러로 해놨는데요. 어, 그게 한국 달, 한국 원으로는 굉장히 어, 뭐 이렇게 큰 금액이 아닐 겁니다. 뭐, 뭐 한 달에 뭐 스타벅스 커피 두 잔 정도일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배우셔가지고 이 기술을 활용해서 진정한 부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중앙금융과 탈중앙금융 이해가 좀 되셨나요? 혹시 좀 안 되셨으면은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거는 제가 몇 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주식의 단점이 그런 것이고 또 타, 탈중앙금융의 장점은 이런 것이다. 그래서 어, 이더리움에 투자하는 방법은 주식으로도 하는 게 있지만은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더 그 자체에 투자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고 이거는 사람의 성향마다 다릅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저는 아우리오베였습니다.